파3에서 티를 쓸지 말지 고민이시라면 주목해보세요. 여기 좋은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먼저 파3에서 200m 앞에 홀컵이 있습니다. 그리고 6번 아이언으로 shorty 없이 먼저 샷을 해보는데요. 골프공은 낮은 궤도를 그리며 홀컵 좌측으로 떨어졌고 182m 정도의 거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shorty를 최대한 낮게 설정하고 쳐보는데요. 거리는 비슷하게 181m 정도로 거의 동일하게 나왔네요. 분석 데이터상 클럽 페이스를 보면 티가 없는 경우 아래쪽에 공이 타격이 이루어졌고 상대적으로 낮은 궤도로 비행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공의 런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심지어 내리막에 도달하면 상당히 멀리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티를 사용해서 샷을 한 경우 클럽 페이스의 거의 중앙에 타격이 이루어졌고 상대적으로 높은 궤도로 비행했으며 백스핀도 티가 없을 때보다 많이 발생하여 홀컵 가까이 볼을 세우는데 좀 더 유리해 보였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파3에서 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한타를 잃는 것과 같다라고 하였는데요. 파3에서 shorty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방해 요인 없이 공이 높이와 거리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